너무 흔해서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을지 모르지만 감자는 영양소의 보고입니다. 감자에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잘 모르고 있는 기적과도 같은 영양소도 들어있다고 하는데 그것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티비입니다. 오늘 주제는 감자의 놀라운 효능입니다. 그러면 감자의 탁월한 효능 가운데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감자를 먹을 때 건강을 위해 드신다면 어떤 점을 유의해야 할까요? 감자와 궁합이 잘 맞는 음식으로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이 중요한 점 지금 바로 알아보실까요? 감자의 효능 첫 번째는 면역력 증진입니다. 비타민씨는 우리 몸에서 신진대사를 활성화하고 면역력 증진에 기여하는데요. 감자 백 밀리그램에는 이십삼 밀리그램의 비타민씨가 함유되어 있어서 감자는 사과의 여섯 배에 달하는 비타민씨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비타민씨와 같은 수용성 영양소는 뜨거운 물에 데치기만 해도 많은 양이 파괴되는데요. 감자는 찌거나 삶아도 비타민씨 손실이 그리 크지 않다고 합니다. 이는 감자의 전분 입자들이 막을 형성해 비타민씨의 파괴를 막아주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건강을 생각한다면 감자를 조리할 때 껍질을 벗기지 않고 해야겠습니다. 성인은 하루에 감자 두 개만 먹어도 비타민씨 권장량을 충족할 수 있다고 합니다. 감자의 효능 두 번째는 근육경련 완화입니다. 자다가 종아리에 쥐가 나면 아주 예를 먹게 되는데요. 그 고통은 상상을 초월하죠. 제가 아는 한 지인은 다리에 쥐가 자주 나서 잠자기가 무섭다고 하는 분도 계신데요. 이런 쥐나는 증상은 임산부나 근육이 노화되는 중년 이후에 특히 더 잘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런데 연구에 따르면 쥐가 나는 증상은 칼륨, 나트륨, 마그네슘 등 전해질이 부족할 때 나타나는 증상인데요. 마그네슘은 근육을 부드럽게 이완시켜주고 칼륨은 심장에서 다리와 말초로 가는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기 때문이죠. 그런데 감자에는 마그네슘과 칼륨이 풍부하기 때문에 즐겨 드신다면 쥐나는 증상을 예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감자의 효능 세 번째는 노년 근손실 예방입니다. 보통 오십 세 이후 근육량은 매년 일에서 이 퍼센트 서서히 감소하지만 육십 대 이후에는 삼십 퍼센트로 나이가 들면서 근육량은 급격히 감소한다고 하는데요. 흥미롭게도 캐나다 의대 연구 결과에 따르면 감자에는 다른 단백질보다도 근육을 더 빠르게 만들어주는 놀라운 단백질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캐나다 맥마스터 대학 연구팀은 여성 참가자들을 대상으로 두 개의 그룹으로 나누어서 한 그룹에는 감자에서 분리된 단백질을 섭취하게 하고 나머지 그룹은 섭취하지 않은 상태에서 하체 운동을 하게 했더니 감자 단백질을 섭취한 그룹이 근육 생성 속도가 더 빨랐다는 결과를 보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네덜란드 연구팀은 총 열일곱 가지 식품의 단백질이 체내 흡수되는 속도를 점수로 측정했는데요. 우유는 백십칠 점, 달걀은 백일 점, 감자가 백 점을 받았습니다. 평균 백 점 이상이면 최고급 단백질로 평가되는데요. 이 실험으로 감자는 몸으로 흡수가 잘 될 뿐 아니라 근육을 빠르게 만드는 최고급 식품이라는 것이 조명되었습니다. 그러면 감자를 먹을 때 건강을 위해 드신다면 어떤 점에 유의를 해야 할까요? 감자는 쪄서 뜨거울 때 드시는 것보다는 사 도 이하에서 밤새 냉장 보관한 후에 드시면 좋은데, 연구에 따르면 감자를 밤새 냉장 보관하면 저항성 전분이 세 배로 늘어나 혈당지수를 사십 퍼센트까지 내려주기 때문입니다. 찐 감자의 혈당지수는 평균 팔십이이지만 감자를 냉동 보관하면 혈당지수가 사십구까지 내려가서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혈당지수가 낮은 음식으로 바뀐다고 합니다. 따라서 당 관리를 하신다면 냉장 보관을 하신 뒤에 편안한 마음으로 드신다면 감자의 맛도 즐기고 건강에도 도움을 얻을 수 있겠습니다. 또한 감자 껍질에는 이눌린 성분과 섬유질이 많아서 체지방을 분해하고 복부 비만의 효과가 있기 때문에 감자 껍질을 말려서 차로 드시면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유의할 점도 있는데요. 감자를 오래 보관하면 초록색으로 변하기도 하는데요. 초록색으로 변한 부분은 반드시 깨끗이 도려내고 조리해야 한다고 합니다. 감자 싹과 같이 감자의 녹색으로 변한 부분은 솔라닌이라는 강한 독소가 다량 함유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감자와 궁합이 잘 맞는 음식으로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감자와 궁합이 잘 맞는 음식은 닭고기, 채소류, 생선, 계란, 우유, 치즈 등이 있는데요. 특히 감자와 우유는 감자에 부족한 비타민 에이 성분은 우유에 많고 우유에 부족한 비타민씨는 감자가 보충해주기 때문에 서로 잘 맞는 음식이라고 합니다. 또한 단백질의 흡수를 촉진시키는 계란과 감자는 최고의 궁합을 자랑하는데요. 동물성 단백질인 계란과 식물성 단백질인 감자를 함께 드시면 시너지 효과를 볼 수 있는데, 이렇게 드시게 되면 근육을 강화시키고 몸을 탄탄하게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오늘은 감자의 탁월한 효능에 대해 말씀드렸는데 어떠셨나요? 내용을 정리하자면 감자의 탁월한 효능으로는 면역력 증진과 근육 경련 완화, 노년 근손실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건강을 위해 먹는다면 감자는 껍질째 조리해 드시고 혈당을 관리하는 분이라면 냉장 보관한 다음에 드시면 좋습니다. 여름이 제철인 감자는 유월이 수확기이기는 하지만 시월까지는 영양소도 풍부하고 맛도 좋아서 그냥 삶아도 포슬포슬한 맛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감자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저녁에 가족과 함께 영양의 보고인 감자를 드시는 것은 어떨까요? 네, 그러면 저는 다음에 또 다른 건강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